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삼일 열 시 정도 넘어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삼 거래일 연속 원익홀딩스가 어떻게 되겠죠? 단기적인 조정을 왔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구간에서 투매 물량 던지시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오일평선을 지지받으면서 상승했었던 원익홀딩스지만 그 오일선이 깨지면서, 자, 십 일 이동평균선이 딸라오주면서, 자, 그 시점도 깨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만 육천 원 선을 깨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 이만 육천 원을 깨지 않구나, 이 지지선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횡보를 했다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과 함께 다시 한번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지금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번의 경고 종목을 받았던 원익홀딩스인데 단기적인 조정을 당했다라고 한들 여러분들이 아, 로봇주가 끝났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눌러주고 있구나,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러한 하방 압력으로 인해서 이 지지와 저항이 맞물리는 시점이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세력의 의도를 역이용하실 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뭐한다? 손실이 안 난다. 여러분들이 로봇주가 끝났구나, 원익홀딩스가 끝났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어차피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은 어차피 따라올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서 원익홀딩스가 다시 한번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 수급 자체가 다시 한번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삼만 천오십 원 다시 한번 돌파해보자. 신고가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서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자, 십만 원 가보자, 이십만 원 가보자, 삼십만 원 가보자. 요러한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다른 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아, 이 구간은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갈 수가 있구나, 지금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니겠구나라고 다른 분들도 도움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원익홀딩스 자체가 이 아래 구간에 뭐가 있죠? 메이저 수급 자체가 이탈해주고 있지 않은 모습이 포착되고 있다. 위 구간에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지 않은 모습이고, 지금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이유는 이 공매도 세력들과 다른 이 외인 같은 경우가 어, 엄청난 매도세로 인해서 위험 종목에서 거래 정지가 안 되게끔 만들고 있구나. 하방 압력을 주면서 주가를 위아래로 흔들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만 육천 선을 깨지 않으려고 하는 이 지지선을 확인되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위아래 흔들었다가 큰 슈팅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에서 절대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자, 비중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구간으로 분할의 매수 타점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가에 대한 이 매집 상승 모멘텀이 있었다면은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고 여러분들의 투매 물량 유도하면서 매집을 한다란 말이에요. 지금 과거의 시점도 보시면 잠깐 올라갔다가 거래량 동반되고 쭉 달라붙으면 내려꽂고, 거래량 동반됐다가 내려꽂고, 거래량 동반됐다가 내려꽂고, 그러다가 큰 슈팅 나왔다가 어떻게 되겠죠? 내려꽂고. 이러한 거래량과 그리고 주가에 대한 흐름 자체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지 손실이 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횡보 기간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물량들이 쌓였다란 말이에요. 근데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죠? 주가를 판다. 그러다가 쭉쭉 올라가니까 어, 올라간다. 주가를 더 사는 고점에서 매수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투경을 먹고 요런 시점에서 단기 조정이 왔을 때 물량을 팔고 외인과 기관들은 그 물량을 매집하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세력들이 주가를 움직인다. 그러면 개인 여러분들의 이 매수세가 달라붙더라고 한들 주가에 대한 흐름이 크게 크게 상승하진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이 망치형 형태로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반등하고 이 지지와 저항이 맞물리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 여러분들한테 이 시점 절대 매도 금지입니다. 이 시점에서도 매도 금지입니다. 이 시점에서도 매도 금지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메이저 수급 자체가 이탈해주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고, 위에 매도세가 없다라는 것은 거래량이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이 차 파동에 대한 부분을 매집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주도주 자체들도 상승이 있었으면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란 말이에요. 큰 상승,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쭉쭉 올라가면 좋겠지만 이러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동반되면서 매집을 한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눌러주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구간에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매도세를 던지는 게 아니라 대응을 잘 하시고, 자, 분할의 매수 타점으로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수법으로 들어가셔야 된다고 보시면 될 거고, 그러한 부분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원전에 대한 주도주이고, 자, 그리고 한화오션도 보시면, 자, 상승이 있었다면은 어떻게 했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있다. 하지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왔던 이 일 차 조정에서 이 차 조정을 갔을 때는 더 짧아진다라는 뜻이에요. 왜? 과거에 있는 물량들을 소화시키면서 쭉쭉 쏴야 되니까. 그리고 로봇주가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자, 보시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같이 보시면 요러한 식으로 어, 고점을 찍고 횡보하고 다시 한번 상승시키고, 이 로봇과 에이아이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한번 수혜를 받을 거고, 이 반도체, 그리고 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이에스에스 이차 전지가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죠. 자, 오늘은 너무나도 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기 때문에 이러한 반등하는 구간이 나와주고, 휴림 로봇 또한 지금 현재 뭡니까? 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줬고, 삼성전자 또한 이 다시 반등하려고 하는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와 이 로봇 에이아이가 엮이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에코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이차전지 에코프로인데, 자, 다시 한번 에코프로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이 에코프로가 뭐 때문에 상승을 했습니까? 리튬, 그리고 전기, 이차전지죠. 요 안에서 전기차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테슬라가 이 전기차를 만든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많이 만들 거다. 리튬의 가격이 뛰어오르고 전기차에 대한 부분이 들어오고 그 부분에서 이차 전지가 들어가니까 기대감 때문에 올랐단 말이에요. 아래 구간에서, 자, 이 아래가 얼마입니까? 이만 원, 이만 원부터 삼십만 원. 자, 열 배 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다. 원익홀딩스가 지금 뭐 때문에 올라갑니까? 로봇, 그리고 플러스 반도체. 이 두 가지 때문에 수혜를 입고 올라가는 건데, 원익홀딩스가 엔비디아에 뭐를 공급했습니까? 로봇손이요. 그리고 지금 시점에 주목을 받는 게 테슬라. 내년에 이 로봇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상승을 하겠다. 이 테슬라와 원익홀딩스에 대한 이 합의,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쭉 빠졌지만 지금 시점에서 로봇과 반도체가 다시 한번 하니까 이차 전지가 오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원익홀딩스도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대감에 오르긴 하지만 세력들이 우도적으로 울린다. 하지만 뭡니까? 상승이 있었다면 급락이 있을 수가 있다. 요러한 일 차 파동과 이 차 이 급락, 그리고 다시 한번 기대감 때문에 오른다. 과거에 있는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주가에 대한 부분을 끌어올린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원익홀딩스를 같이 또 보시면 이 일 차적으로 과거에 있는 물량들을 다 소화시키고 이 전고점을 다 돌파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소화 물량이 없어요. 이 과거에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쭉쭉 올라갈 겁니다. 모처럼 에코프로처럼 기대감 때문에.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로봇 내년까지는 훌쩍 갈 거다. 하지만 그 기간의 기대감이 끝나고 수주가 끝난다면 급락이 나올 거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물량이 다 털리겠죠. 아, 이때 나가야 되나, 이때 나가야 되나, 이때 나가야 된다.
지금 들어오셔도 된다. 쭉쭉 올라갈 거다. 하지만 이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오면서 이렇게 쭉 계단식으로 올라갈 거다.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 손실 안 난다. 이 아래 구간에 지금 구간에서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고점에 대한 부분을 다 돌파해주고 삼만 천오십 원을 찍었지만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왜? 메이저 수급 자체가 봐봐요. 제이피모건 서울 아래에 매수세가 있죠. 유비에스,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자, 윗구간에 매도세가 있습니까? 잠깐의 매도세는 있습니다. 근데 이탈하고 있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메이저 수급 자체가 뭡니까? 이 정보로 엄청나게 살고 먹고 있는 기관이다. 정보가 엄청 강하다. 그러면 윗구간에서 매도세가 계속 계속 나와주고 이탈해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다. 그러면 그 시점이 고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더 상승할 거고, 이 부분에서 단기적인 조정이 왔다라고 한들 여러분들을 흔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지지선이 확인됐고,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대응 전략 잘 하시면 좋겠고, 주도주 자체도 지금 상승하고 있고 로봇주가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평균가를 보시면 이만 칠천이백십 원에 들어가 있죠. 지금 얼마입니까? 이만 팔천사백 원. 삼 점 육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다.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은 뭐합니까? 이 누적 공매도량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손실 내고 있다. 손실 나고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주식을 빌렸으면 갚아야겠죠. 갚았던 주식을 자, 매수세로 다시 한번 쇼, 숏 커버링이 나와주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로봇주가 더 올라갈 거고 반도체가 더 상승할 거다. 그러면 단기적인 누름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 잘 하셔야 된다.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자, 메이저 수급 자체가 이탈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대응 잘 하셔야 된다. 제가 제가 이 일 차 파동이 오기 전에 이 매집하면서 주가에 대한 거래량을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이 구월 십육일 날, 어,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아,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이라도 혹시 들어가도 될까요? 신규 매집해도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제가 이 구간에서 어, 거래량 지금 다시 한번 동반되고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 있습니다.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삼성전자와 다 같이 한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매수 타점 한번 잡읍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구월 십육일이죠. 구월 십육일 날 여러분들한테 자, 만 천 원 하락 돌파 시에 개인들의 패닉 셀이 나온다. 눌림목 줄 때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크게 봐야 됩니다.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만 천 원 하락 돌파 시에 매수하세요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아래 구간에 저와 함께 같이 가셨던 분들도 같이 지금 고점에서 수익 보고 계신다. 눌렸을 때 자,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다시 한번 분할 매도 타점 알려드리면서 비중을 높여가는 시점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서 지금 구간은 비중을 높일 수 있는 구간이구나, 매도의 타이밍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자, 매도 금지라고 댓글창에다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뉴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아마존이 역사적인 최대 규모 사무직 삼만 명을 한 번에 해고를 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이 구조조정이 아니라 완전히 이 에이아이 중심으로 회사를 재편하겠다라는 선언입니다. 인사 운영, 이 에이더블유에스 디바이스 서비스 전 부분에서 인공지능 자동화를 도입하면서 인간이 하던 업무를 에이아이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앤디 제시 씨이오가 직접 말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고, 자, 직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기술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세상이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 이제는 단순히 업무는 에이아이가 다 하고 사람은 고급 기술과 전략 중심으로 이동할 수 있는 시대가 생겼다. 그런데 이게 왜 단순히 아마존 이야기로 끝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엠에스, 인텔, 메타, 구글까지 이 에이아이 전환 가속하고 있고, 인텔이 이만 명, 메타가 삼천육백 명, 감원, 구글도 클라우드도 부분 정리를 하면서 이 인프라 효율을 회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즉 지금 감원은 위기 신호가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 대전환 시그널이고, 그리고 이 변화의 한가운데에 어디가 있느냐? 반도체, 그리고 로봇, 데이터 인프라 분야입니다. 전 세계가 에이아이 데이터세가 늘어나고 전력을 확보하고 반도체 공급망을 재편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서 나오죠. 원익홀딩스예요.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소재 장비 계열을 아우르는 지주사입니다. 자, 에이아이 서버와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수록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그런데 최근에 위험 종목에 지정됐다라고 한들 주가가 다시 한번 눌렸죠. 이거는 세력들의 흔들기고, 자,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면서 개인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이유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거래량이 줄고 가격 버티는 거 보셨습니까? 공매도 상환 들어가고 외국인의 수급 슬금슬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바닥권의 매집 신호이고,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저만 따라와라. 그래야지 진짜 기회를 찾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이아이 전환 시대에 원익홀딩스 같은 기업들은 다시 한번 평가를 받게 됩니다. 세력들이 눌러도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자, 지금은 눌림목 구간이어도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른다는, 이 세력들이 물량을 다 털다면 그때부터 폭등을 다시 한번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이 저점 라인에서 자, 기회 잡으실 거고, 지지선이 확인됐다라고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다. 지금 구간이라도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지금 신규 매집해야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은 아니다. 왜? 여러분들이 투매물을 던지고 매도하는 순간 조정폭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러한 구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정폭이 점차 점차 강해질수록 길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익홀딩스가 기대감 때문에 오르고 있고, 로봇손에 대한 테슬라와 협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올라갔던 주식입니다. 자, 보시면 엔비디아의 연구용 로봇을 공급을 했던 원익홀딩스입니다. 근데 엔비디아 휴먼 로보티즈 이 로봇손 기술 난제한 해결성 공해를 받고 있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엔비디아의 이 로봇손을 공급했던 원익홀딩스인데 테슬라와도 못하겠습니까? 지금 보시면 원익홀딩스 글로벌 로봇 산업 확대부터 K 반도체 호황까지 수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활활 탄다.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 자, 테슬라는 올해 캘리포니아 공장에 생산 시작해서 연내 일만 대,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간 오십만, 자, 오십만 대 생산을 목표하고 있으면서 저 현재 내부로 시험 운영 중인 옵티머스 이천육 년부터 기업용으로 판매할 예정이다. 이에 관련된 주식 요 원익, 원익홀딩스가 투자자의 주목을 받고 있다. 원익홀딩스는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를 통해서 자율 로봇, 로봇 핸드, 로봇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로봇 제품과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알레그로 핸드 브이파이브는 촉새 센서의 기반으로 정밀 로봇손으로 인간 수준의 유연하고 정교한 물체 파지까지 가능한 하드웨어 설계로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로봇 시장에서 따른 수혜가 기대된다. 이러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울러서 최근 반도체 업계의 디램 가격 상승과 에이치비엠 출하량 확대 호황 맞이하면서 실적을 앞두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점점 점쳐지자 반도체 실적 수혜 기대감도 받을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다. 원익홀딩스는 구십일 년도 반도체 장비 제조, 판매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익, 자, 원익홀딩스 자회사로부터 원익 아이피에스, 아이피엔씨, 원익 큐엔씨 이런 이차전지와 반도체 그리고 로봇 연결될 수 있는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원익홀딩스이기 때문에 이 테슬라가 내년에 로봇에 대한 확대를 하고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있었을 때 협작을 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엔비디아랑도 했고 로봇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 다 어우러지는 원익홀딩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파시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뜻입니다. 더 올라갈 거다. 하지만 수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올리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갈 거다. 그러면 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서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만 잘 하신다면 수익으로 볼 수밖에 없다. 지금 바닥권으로 형성됐고 지금 구간에서 단기 위험 종목에서 자, 거래 정지로 안 가게끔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메이저 수급 자체가 이탈해주고 있지 않은 모습이니 여러분들은 뭐한다? 단기적인 누름에서 대응 필요하시고, 자, 비중을 높일 수 있는 기회이다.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 만들 거고요. 자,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혹시 매집하고 싶다, 신규 혹은 지금 매도 생각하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 재료, 이슈 다 공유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하방 압력 주고 있습니다. 비중을 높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매도 금지입니다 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자, 원익홀딩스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되겠고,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어, 부담 없이 한 번씩 무료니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영상 제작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자, 주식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움직입니까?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열두 시간 움직이는데, 여러분들도 일상이 있을 거고 일정이 있으실 거고 바쁘실 거라고 생각합니까? 언제 한 번씩 이 주가에 대한 흐름을 보고 계실 겁니까? 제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움되시라고 바쁘시니까 알람만 켜주시라. 자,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자, 알람만 켜두시면 제가 어 주주 여러분 지금 얼마 원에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적인 조정에서 비중 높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세력들의 의도적으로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잠시 홀딩하시죠. 지지선 확인될 때까지. 이렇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는데, 요, 자, 보시면 요런 식으로 지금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삼성전자에 대한 흐름, 로보틱스에 대한 신고가, 이런 식으로 지금 코스피가 역사적인 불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오늘 시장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말씀드렸고, 입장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원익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 기자님, 근데 저는 텔레그램방 안 하는데요. 저는 소통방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냥 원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연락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부담 없이 한 번씩 들어오시고 무료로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해주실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뭐 준비해드렸다고 했습니까? 구독자 이벤트 준비해드렸다고 했습니다. 구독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선물 갑니다. 자, 제가 예시로 들자면, 자, 원익홀딩스 주가에 대한 흐름을 예시로 들자면, 요 박스권 있지 않습니까? 박스권에서 위아래로 흔듭니다. 위아래로 흔들면서 개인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뭐하고 있다? 매집했다. 내려 꽂다가 위로 쐈다. 그러면 거래량 동반됐다가 하방 압력 주면서 주가를 내렸다가 투매 물량 유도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매집하고 슛. 그러면 여러분들 매집주, 이러한 매집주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고 이 세력의 의도, 메커니즘 설명하는 전자책, 이 두 가지 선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자, 어떤 거냐면, 자, 이런 식으로 실제 사례, 자, 종목들 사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해놨고, 여러분들 털리지 마시라고 작전주의 흐름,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타점 이런 식으로 전자책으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일 차 고점, 매수 급소, 자, 매물 소화점 차트로 다 해놨고, 요 안에 제가 뭐 준비했다? 매집주 한두 개 넣어놨습니다. 요 전자책 안에 있으니까 한 번씩 받아보고 싶다. 자, 도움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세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매집주랑 플러스 전자책, 누구한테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이라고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매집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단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전자책, 세력들의 의도와 메커니즘을 역이용해보자. 실제 사례랑 몇 개월 동안 제가 준비한 전자책입니다. 전자책과 매집주 두 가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바로 전송해드리고 소통방 입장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원익홀딩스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원익홀딩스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좋게 가고 있죠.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고 반등할 수 있는 모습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흐름을 위아래로 흔들지 않을까. 그리고 다시 한번 큰 슈팅 이거 지금 이 구간에서 비중 높이시자. 신규 매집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댓글창에 뭐라고요? 매도 금지라고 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